대구 중부경찰서는 이십일일 영세상인을 등쳐 사백여만 원을 사취한 혐의로 이모 씨를 구속했습니다. 이 씨는 지난달 사일 중구 한 식당에 들어가 단체 예약을 하는 척하며 음식값 백삼십만 원은 내일 이백만 원권 수표로 계산할 테니 잔돈을 먼저 달라고 속여 칠십만 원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그는 이 년 여간 비슷한 수법으로 가게 열 곳에서 모두 사백구십육만 원을 챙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조사 결과 피해자들은 식당, 이불 속옷 가게, 문구점, 공구상 등 소규모 점포를 운영했습니다. 이와 관련 경찰 관계자는 피해자들은 이 씨 요구를 거절하면 구매 예약 등이 취소될까봐 어쩔 수 없이 잔돈을 먼저 내주었다며 피의자는 범행으로 마련한 돈을 생활비 등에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.